신우야, 언덕에서
사실 핸드폰이 명의가 마음대로.
아, 알겠습니다.
내 명의가 아니고.
알겠어요. 여기 이제 uphill밖에 없는데 up down up down.
아이, 앞에 버스 정류장 있더만 버스 타고 가지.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드디어 나왔어.
살살 가라.
응? 나 항상 살살 가는데. 네. 안녕하세요. 아, 얼굴 보기 있는 사람 나왔다. 이 시간에 얼굴을 보다니.
영탁이 형 나오셨네. 아, 경쟁자 나왔다.
이거야? 영탁이 형, 진우, 진우, 영탁이 형.
끝났어. 둘, 둘이 나오면 이게
와, 열세 명이네.
나는 차를 천오백 킬로미터 탔네. <laughs> 구룡포 갔다가 서울 갔다가 다시 내려왔지.
구룡포요?
어.
어디요?
우리 차가지.
아니.
포항.
포항.
포항 또 거기서 또 한 시간 들어간대.
출발 출발. 이게? 이거 좋아진 거야? 와.
나 어제 십 분 탔잖아 같이.
나는 우리 큰 길 나가기 전에 떨어질 줄 알았더니.
나 왜 그래 아까 영탁이 떨어질 때 너 붙어왔잖아.
나 영탁이 밀어줬어.
그러니까.
얼척없네. 지가 밀어줬대.
진짜로. 영탁이 초반에 힘 너무 많이.
A few moments later.
형이요?
왔어?
어,
아직 반도 안 하는데.
가시죠.
좀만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계속.
음료수 큰 거 사야 되겠다. 음료수 큰 걸로. 더 필요하세요, 물?
물 필요하신 분 있어요?
누가 어, 몇 명이나 필요하세요? 몇 명 물?
어제 겁나 많이 갖고 왔는데. 볼 시간이 없어.
뭐요?
야, 엉덩이에서 조금만 더 살살 가져가.
신우야, 언덕에 사실 핸드폰이 명희가
조금만 더 살살 가져가. 죽겠다.
아, 알겠습니다, 형님.
마음대로 형님. 내 명희가 아니고.
알겠어요. 여기 이제 uphill밖에 없는데 up down up down이지.
아이씨. 여기 있어.
야, 진짜로야.
어.
여기 있을래?
이제 낙타, 낙타전, 낙타, 낙타전.
여기는 다 낙타예요. 이제 좀 힘들죠.
나 여기 한숨 자고 있을게.
코스가 여기로도 안 돌아오거든요.
왜냐면 백수가 계속 이거요.
일로 돌아오나? 아, 일로 안 돌아왔던 것 같은데.
아니 앞에 버스 정류장 있더만 버스 타고 가려고.
어, 고생했어.
살살 가, 살살. 살살 가면 가.
어, 여기 조금 빡센데 이제.
<laughs> 많이 채웠어요.
여기 안 와봤을 거야.
아니 나 와봤어. 방, 방, 방 나와서 와봤어.
여기 사람 원래 다들 여기서 딱 보고 배.
어 그래. 그래서 보급했어.
여기 오기 전에 아까 거기에서 다 흐르거든.
그렇겠네.
그래갖고 힘들어. 도저히 못 가 이제. 아까 거기 딱 우리 섰던 거기 자동차 판매소 있죠?
저희가 저희가 너무 저희가 너무 힘들어. 안 돼.
거기에 다 있어. 안 와불어, 안 와불어.
사람들이
<laughs> 자꾸 뭘 어떻게 하자고요? 어? 돌아가시죠. 돌아가세요. 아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오래 걸릴 것 같아. 아까 떨어지는 거 봤을 때는.
A few moments later.
뭐예요? 펑크?
응.
그거 안 막히는데 그거. 그 tubeless예요?
어.
Tubular예요, tubeless예요.
어, tubeless. 지금 액 들어왔었거든.
근데 빠졌어요?
어.
애기
바람이 없네. 여기 여기 터졌네. 여기 여기.
응, 응, 응.
기병이랑 그거랑 똑같지.
다 똑같은데?
어, 그거 상관없는데 생각해보니까?
구찌는 근데 왜 이렇게 생겼지?
구찌는
안 맞네.
응.
틀려 안 돼. 깊, 깊이가 틀려.
그거 봐요.
어?
거 아닌가?
연결 안 그거?
그니까,
아니요.
뭐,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니까.
잘못 사신 것 같은데?
싼 걸 갖고 다녀.
응, 실란, 어, 실란트.
들어있어 형님? 아니 타이어 안에 타이어 안에.
아니, 여기
넣었는데, 왜 이거 안 메꿔졌지?
다 말랐나 보죠.
아, 다 빠져버렸네.
무려 무려 만 이천 원이나 하는구만 이거.
이게 일단 스톱 빼봐 빼봐. 시간 내가 안 돼. 안 돼, 그만 넣어 그만 넣어. 바람 계속 빠진다니까.
응.
아, 나 불나갔네.
씨오투 있는 사람 없어요? 아, 저기 씨오투 말고 저거 뭐야.
나 있어. 실한테?
어.
씨한테 없지. 누가 씨한테 갖고 다니는 사람이
나 있어, 나 있어.
난 항상 갖고 다니는데.
있어?
나 있어.
진짜?
응. 메꿔졌나?
메꿔줬구만.
뭐?
아, 메꿔졌어, 메꿔졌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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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니, 메꿔졌다고.
어, 몇 개 줬나봐.
됐어. 다 썼어.
없네.
다 썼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정, 이 정도로만 해서.
바람이 빠지는 소리가 난다.
아직 안 메꿔져. 이거 여기, 여기잖아.
밑으로 해놔.
차도
이거 가다가 실라스 내려 깔린디.
아씨, 쏘지를 못했고.
내가 그때 말했잖아. 이거 그러고 너 이거 안 써진다 할게요.
아, 여기 구찌가 있다, 이거.
있네.
있네, 이게.
보충할까요?
그럼 바람, 어, 바람 빠지네.
바람이 빠져.
돌, 돌리면서 이제 메꿔야겠어.
밑으로 해갖고 돌려야
돌려, 돌려, 돌려봐요, 돌려봐요.
이제 방향을 밑으로 위에서 됐어.
응, 응, 응. 응.
아니 그대로. 어.
여기다.
응. 아이, 예, 예.
좀. 오케이.
눌러주세요.
와, 많이, 많이 세분데?
우와.
아, 놔둬요, 놔둬요. 방법 없어.
형, 이거 나오면서 이거 굳어지는 거예요, 이게.
어. 이제 저렇게 해갖고 안 맞, 안 되면 이제 끝나는 거야.
형, 이게 tubeless예요?
어.
튜브 있어요, 혹시?
튜브 없지?
없으면 이거 찢어진 거면 안 메꿔져.
어, 많이 씌워지면 못 메꿔. 지렁이로 꽂아야 돼.
예.
안 되네, 못 메꾸네. 어, 못 메꾸네.
안 돼.
나 튜브는 있는데? 아,
이거 돌, 돌려야 돼, 계속. 이거 돌려야 돼, 넣고.
나도 튜브는 있는데.
이거 빼고.
타이어가 다 갈라졌던데? 어, 안 된다. 사망하셨습니다.
사망이네.
타이어 넓어, 안 메꿔지잖아.
어느 정도는 갈 수는 있겠는데?
어, 못 메.
가보실래요?
가봐야지, 뭐.
응, 어차피 전화는 한번 하시고.
집에 전화해놓을까?
어? 목포에 평지도 없잖아. 평지 좋지. 평지밖에 없는데. 안녕하세요, LSr젠하입니다. 오늘은 좀 많은 인원이 나왔죠? 많은 인원이 나왔고 돌아가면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원래는 백육십 킬로미터의 코스를 가려고 했지만 컨디션이 좋지 않은 인원들이라든지 <laughs> 고생했네 형님. 여기 이제 uphill밖에 없는데 up down up down 다 낙타요. 이제 좀 힘들죠.
아니 앞에 버스 정류장 있더만 버스 타고 가려고.
어? 큰 맘 먹고 그래도 나온 게 어디요. 잘했어? 형님께 다들 기다리는 거예요. 어, 펑크가 있었던 관계로 어, 코스를 많이 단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의 평지 코스를 달렸고요. 좀 있으면 riding이 마감되는데 오늘 또 뭐 안전하고 즐겁게 사 일차 riding을 했고, 오늘은 좀 인원이 많은 관계로 좀 더 편안하게 탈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또 즐겁게 어, 자전거 riding 하면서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팔렸다.
열애는
카톡 보내야 영덕아 니꺼 팔렸다. 오백에 오백에 <laughs> 기절해.
인수 완료.
뭐? 아니 아니 아니. 뭐가? 와 진짜 그 정도 가격에 주신다 그러면 바로 와이파이 해봐요.
그래 여기는.